사랑하는 나눔 가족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시편 26편의 말씀입니다. 이 시는 시인이 하나님을 향해서 온전함과 진리 중에 행한 것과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고백하는 노래입니다. 시인은 자신을 모함하는 행악자들과 같지 않고 주님이 계신 집을 사랑하는 자로서 무죄함과 결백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시인은 악인들과 동일하게 취급되는 것을 염려합니다. 그리고 구속의 은총을 구하면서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오늘 이 시편의 첫 절에서 시인의 마음이 압축되어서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내가 흠없이 살아가오며 여호와 당신을 의지하오니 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시인은 먼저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지요. 여호와는 언약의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언약적 구원의 하나님입니다. 시인은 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요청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나를 판단하소서. 나를 판단하소서란 말은 하나님, 나의 무죄를 밝혀 주십시오. 나를 변호해 주십시오. 라는 말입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법정에서 도움을 간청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인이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의로운 판단을 구하고 있는 것을 보면 지금 시인이 처해 있는 상황을 짐작할 수 있겠지요. 시인은 지금 결코 평온한 상태에 있지 않습니다. 시인은 자신에 대한 오해와 모함으로 인해 영혼의 깊은 눌림이 있습니다. 마음에 견딜 수 없는 고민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 시인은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자신의 무죄를 탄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알아주십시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인정해 주십시오. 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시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나를 변호해 주세요. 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를 무죄한 자의 기도라 부릅니다. 세상은 무죄한 자가 고통을 받는 불의한 곳이 아닙니까? 불의한 세상에서 의인은 항상 고통을 당합니다. 고통 속에서 영혼이 침식을 당하기 시작하면 의인도 흔들릴 수 있죠.
그래서 시인은 고통 가운데서 의인의 고통을 신원해 주시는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굽은 잣대가 아니라 바른 잣대를 가진 의로운 판관이신, 공의한 판관이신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자신이 흔들리지 않을 것을 다짐하며 나아갑니다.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내가 흠없이 살아가오며 여호와 당신을 의지하오니 나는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시인이 자신의 완전함을 주장하는 것을 보면 조금 낯설어 보이죠. 그러나 이 말은 절대적인 하나님의 의 앞에 아무런 흠이 없다는 말이 아니죠. 세상에 그런 사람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의로우신 하나님의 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지요. 시인의 주장은 자기 스스로 생각하고 자신의 양심에 비추어 볼 때에 스스로 정죄할 악이 없다는 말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러하다는 말입니다. 시인은 언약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주신 언약적 규례를 따라 살고 또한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약속을 믿고 따라 살아왔다는 말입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의 언약 관계에서의 성실함이고 언약의 하나님 앞에서의 신실함입니다. 이런 성실과 신실함이 이렇게 표현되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나는 여호와를 의지하였사오니. 이 말은 이렇게 들립니다. 하나님, 나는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했습니다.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힘 있는 자를 의지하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했습니다. 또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내 목전에 있나이다. 시인은 항상 하나님의 얼굴 앞에 서 있었습니다. 특별히 그 하나님의 얼굴은 인자하신 하나님의 얼굴입니다. 이 인자의 하나님은 헤세드의 하나님입니다. 언약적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시인은 이 언약적 사랑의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심장과 폐부를 다 내어놓았다고 말합니다. 여호와여 나를 살피소서.
나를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여기서 내 뜻과 내 양심이란 말은 의외로 내 콩팥과 내 심장이란 단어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고대인들은 이 콩팥이라는 장기를 사람의 가장 내부에 있는 비밀스러운 장기로 보았습니다. 그리고 심장은 또한 사람이 의사결정을 하는 기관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러니 이 말은 하나님께서 나를 엑스레이 촬영하듯이 MRI 단층 촬영을 하듯이 나를 다 비추고 조사하셔서 다 알고 계시죠. 그러니 나를 살펴주시고 나를 변호해 주십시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호소를 드리고 있는 시인이 이 세상에서 위치하고 있는 삶의 자리는 어떠합니까? 하나님, 나는 헛된 것을 좋아하는 자들과는 교제하지 않았습니다. 악한 자들의 모임은 미워했습니다. 우상숭배하고 뇌물로 사람의 마음을 훔치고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사람, 그들에게 기웃거리지 않았습니다. 침 흘리지 않았습니다. 불의한 세상에서 하나님 앞에서 의인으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이 시인의 삶은 분명히 고독한 삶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시인은 지금 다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니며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말을 말하리이다. 주의 기이한 일을 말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오니. 시인이 사모하는 것은 죄인들의 무리가 아니라 주의 영광이 거하는 성전입니다. 주의 제단입니다. 시인이 기대하는 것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성도들과 함께 감사를 나누는 것입니다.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시인이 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베풀어 주신 기이한 일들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발이 평탄한 데 섰사오니 무리 가운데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을 사는 성도들은 시인처럼 자신을 오해하고 모함하는 불의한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성도는 헤세드의 하나님, 인자와 긍휼의 하나님의 얼굴 앞에 서 있는 자들이기도 합니다. 이런 성도는 세상에 모함이 있어도 공정한 판단을 하신 하나님을 바라고 있기에, 그분의 얼굴 앞에 있기에 무너지거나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세상이 여러분을 실망시킬지라도 하나님의 인자의 얼굴로 인하여서, 헤세드의 하나님으로 인해서 다시 일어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성도에게는 예배 공동체가 있습니다. 찬양 공동체가 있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집인 성전을 사랑합니다. 그곳에서 예배하고 찬양합니다. 그곳에서 나누는 교제를 사모합니다. 그곳에 구속받은 공동체가 있기 때문이지요. 그곳에서 세상이 알아주지 않는 무죄와 결백을 성도들과 함께 나눕니다. 세상은 나를 해하려 하였지만 나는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성도들과 함께 간증하고 선포합니다. 나는 나의 완전함을 행하오리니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발이 평탄한 가운데 섰사오니 무리 가운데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하나님, 나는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흠없이 걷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를 구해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그러면 내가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예배자로 설 것입니다. 오늘도 무리 가운데서 찬양하며 걸을 것입니다. 구원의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자랑할 것입니다. 시인의 노래가 우리 성도들의 노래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 노래의 소원이 나의 소원이 되는 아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